가을비가 내립니다. 이 비가 그치면 날씨가 부쩍 추워져서 겨울의 문턱에 들어설 만큼 추워진다고 합니다. 가을비, 또 이 비가 그치면 기온이 내려가고 그러면 나무들도 화려한 옷으로 갈아입고 예쁜 단풍으로 물들이겠지요. 살면서 어떤 순간이든 기회인 것 같습니다. 그것이 나쁜 것으로 작용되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고난 속에서 인내를 배우고 그렇게 이겨내면서 삶의 지혜를 터득해 가겠지요. 봄, 여름, 가을 이렇게 제 삶의 일부분이 되어서 함께했던 이 황토길 참 고마운 곳입니다. 길이를 걷다 만났던 인연들, 참 따뜻하고 고마운 사람들도 제법 만났지요. 그들과 함께했던 힐링의 시간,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시작된 힐링 건강 체조로 만났던 소중한 인연들, 그 모든 이들의 마음의 평안과 건강을 소망해 봅니다. 이렇게 비 오는 날은 황토길이 아주 미끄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을 보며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.
또 여기에서 느림을 배우게 되고 그 느린 발자국 속에서 평화를 떠올리고 이 평화로움 속에서 사랑을 만나봅니다. 또 이렇게 미리 떨궈진 나뭇잎들이 미끄럼 방지가 되어서 또 우리들의 안전을 지켜주기도 합니다. 이렇게 나뭇잎도 일찍 떨어지거나 늦게 떨어지거나 그 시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그 자체로 그 순간이 그들에겐 기회의 순간입니다. 어찌됐든 자연의 한 순리이니까요. 발바닥에 와닿는 촉촉한 물기, 차가움, 그리고 숨막히게 뜨거웠던 그 장렬했던 여름도, 그 띠약빛도 이 황토길에 고스란히 그 족적을 남기고 있습니다. 이 길이 있었기 때문에 탁하고 희미했던 그 어두운 마음들을 또 이겨낼 수 있었지요. 그, 그 기회로서 또 소중한 분들도 만났지요. 그 무거운 순간을 떨치고 밖으로 나오면 길 위에는 많은 기회들이 있습니다. 비슷한 처지를 겪는 사람들도 만나고 더한 사람들도 만나고 또 지향할 바를 걷고 있는 그 건강한 사람들도 만납니다. 서로 바라보고 이끌어주고 하는 속에서 하나가 화합되고 통합되는 그 아름다운 순간도 이 길 위에서 만났지요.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소중한 인연들입니다.
때론 거슬리는 인연들도 있었어요. 또 생각해보면 그들 인생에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그들만의 삶의 이야기가 또, 또 다른 아픔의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겠지요. 그들도 살고자 하는 몸짓이고요. 제가 살고자 이 길을 걷듯 그들도 살고자 그 거친 몸짓과 말들을 쏟아부었겠지요. 그들의 삶에도 축복이 함께하길 빌어봅니다. 이렇게 혼자 걷는 이들, 고독의 순간에 혼자 걸으면서 또 하나님을 만나는, 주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으로 채워지고요. 살기 위해서 걸었던 발걸음이 저에게 축복의 시간으로 채워졌던 그 순간들도 기억됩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만났던 인연을 여기에서 만납니다. 고맙습니다.